박인비 선수나 전인지 선수처럼 우리나라 여성 골퍼들이 세계 무대를 주름잡고 있다는 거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? 또 남성 골퍼하면 이미 전설의 반열에 오른 타이거 우즈 떠올리실 텐데요. 그런데 우리 지역에도 혜성처럼 등장한 골프 형제가 있어 지역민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. 산양중학교 일 학년에 재학 중인 윤지성 군이 바로 그 주인공인데요. 고장의 명예를 떨칠 수 있는 골프 영웅으로 성장하길 바라면서 오늘 바로 이곳 산양중학교에서 장학금과 골프용품 전달식을 가집니다. 윤지성 선수는 지난 시월 말에도 통영골프협회에서 인재육성 장학금을 받았는데요. 지난 십칠 일, 십팔 일 이틀 동안 열린 전국 소년체전 경남대표 일 차 선발전에서 남중부 일 등을 차지하며 탁월한 실력을 나타내기도 했고요. 초등부와 여중부는 모두 창원과 김해 출신 선수들이 휩쓸었지만 남중부만큼은 윤지성 선수가 여섯 타 차로 넉넉하게 이 위를 따돌려 눈길을 끌었습니다. 이주익 회장은 산양중학교 골프부에 각종 골프용품들을 전달했는데요. 수십 년 만에 지역 골프계에 등장한 영재를 향한 기쁜 마음을 감추지 못했습니다. 윤지성 선수는 드라이브샷, 아이언샷, 퍼팅 이 모든 부문에서 특별한 약점이 없다는 게 큰 장점인데요. 아버지 윤영문 씨도 윤지성 선수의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다짐했고요. 산양중학교 안재민 교장 역시 지역 골프 인재 육성에 발벗고 나서겠다고 합니다.
예, 이번에 그 처음으로 예, 윤지성, 윤지훈 두 학생을 우리가 학교에서 받았는데 이 학생들이 아마 좋은 성적을 내면은 예, 차후에 예, 좋은 선수들이 더 그, 들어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 예, 기대가 상당히 크게 가지고 있습니다.
우리 대한민국을 빛낼 수 있는 그 윤지성이가 아마 될 거라고 믿고 앞으로 우리 협회에서도 아마 계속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여러 측면으로 지원을 많이 할 것입니다.
그러면은 윤지성 선수가 이제 골프를 정말 좋아한다고 하는데 왜 특별히 골프가 좋은 거예요?
축구랑 야구를 해봤는데 골프가 가장 재밌어서요.
아, 골프가 가장 재밌었군요. 그러면은 윤지성 선수 되고 싶은 선수, 뭐 닮고 싶은 선수 있다고 했는데 뭐 어떤 선수가 좀 닮고 싶으세요?
안병훈 선수.
안병훈 선수. 왜 특별히 닮고 싶은 이유가 있어요?
멋져서요.
어, 멋진 모습에 또 안병훈 선수를 닮고 싶어 하는군요. 그러면은 이번에 선발전에서 당당하게 일 위 또 차지했잖아요. 앞으로도 남은 선발전 어떻게 좀 자신 있게 할 그런 용기 있나요?
네, 자신 있습니다.
자신 있어요. 그러면은 앞으로 어떻게 해나갈 생각이에요, 좀?
더, 더 열심히 해서 꼭 도대표가 되겠습니다.
하지만 윤지성 선수는 안타깝게도 통영에 골프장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연습 라운딩 코스를 구하지 못했다고 하는데요. 올겨울엔 자비를 들여서라도 말레이시아로 동계훈련을 떠난다고 합니다. 이제 윤지성 선수가 곧 말레이시아로 훈련을 떠난다고 해요. 아버님 조금 뭐 걱정도 되시고 그러시겠어요?
어, 지성이가 집 떠나서 일단 또 외국에 간다는 거는 어떤 부모든지 다 어, 마음이 다 아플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렇지만 해년마다 한 삼 년을 계속 전지훈련을 갔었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그게 어, 많이 받아들이고요. 또 지성이가 외국에서 말레이시아에서 더 열심히 부족한 거 더 열심히 하고 온다고 하면 더 바라, 그 이상 바라지 않습니다.
음, 그러면은 이거를 이제 자비를 들여서 또 지성이를 위해서 조금 더 노력을 하신다고 했는데 그리고 좀 부담되는 부분이 있다고 들어가지고요. 네, 어떠세요, 좀?
음, 골프 선수를 키우는 학부모들은 이런 부담은 다 갖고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그렇지만 또 통영에서 지금 많은 선수가 있지 않고 지금 선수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렇지만 어, 또 이렇게 어, 동원에서 또 많은 관계자분들이 배려를 해주셔서 또 지성이가 열심히 해서 또 좋은 결과가 나왔고 또 어, 성장하면서 좋은, 좋은 여건에서 어, 운동할 수 있도록 어, 열심히 가르치도록 하겠습니다.
지난해 처음으로 십팔 홀 골프장이 개장한 통영에 윤지성 선수의 등장은 희소식이 아닐 수 없는데요. 윤지성 선수가 앞으로 우리나라 골프 한류를 이끌 대들보로 커가는 모습을 지켜보는 일은 마치 한편의 성장 드라마를 지켜보는 것 같은 즐거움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